최근 비트코인이 크게 올라가면서 2024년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에 대해 일가견이 있는 전문가들의 견해는 어떤지 종합해보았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비트코인 상승을 전망하는 이유들. 1. 비트코인 ETF 승인 기대감. 비트코인 ETF는 미국 시장 외부의 거대한 대기 자금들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할 절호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비트코인의 상승을 기대하게 합니다. 참고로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는 19B-4 규정 승인 신청이 종료되었으며 비트코인 현물 ETF 예비 발행사들과 합동 컨퍼런스 콜을 진행하는 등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면 시장 외부의 대기 자금은 약 1,000억 달러, 한화 130조 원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2. 스톡머니 리자드 비트코인 10만 달러 돌파 예상. 암호화폐 분석가인 스톡머니 리자드는 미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 경우 2024년 4월 비트코인 반감기와 맞물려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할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3. 트레이딩 차트 분석 통해 비트코인 6만 5천 달러 목표치 제시. 암호화폐 거래 전문 업체인 트레이딩은 비트코인의 최근의 상승세와 사이클 분석을 통해 비트코인의 목표치를 6만 5천 달러로 예상하였습니다. 4. 마이클 세일러. 대표적인 비트코인 투자자인 마이클 세일러는 2024년 대세 상승을 전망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는 위에서 설명하였듯이 비트코인 반감기, 금리 인하, 비트코인 ETF의 승인이라는 이벤트가 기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5. 로버트 기요사키. 베스트셀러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인 로버트 기요사키는 미국 달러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하여 비트코인이 12만 달러를 갈 것이라 전망했습니다. 6. 터크바체인 크립토퀀트 분석가. 비트코인의 MVRV 지표는 1.95 정도로 2.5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하였습니다. MVRV는 1에 가까울수록 저평가 상태이며 3에 가까울수록 고평가 상태에 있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이 지표를 신뢰한다면 현재 비트코인은 저평가 상태에 있다고 전망하였습니다. 7. 매트릭스포트 2024년 1월 비트코인 5만 달러 간다. 디지털 자산관리회사 매트릭스포트는 과거 정확하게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한 바 있습니다. 매트릭스포트는 올해 4만 5천 달러를 넘기고 2024년 5만 달러를 돌파한다고 전망하였습니다. 또한 5월에는 6만 3,160달러, 12월에는 12만 5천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8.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공동창업자인 아서 헤이즈는 미국 정부 부채와 생산성 저하가 화폐 발행을 통해서만 해결할 수 있고 이 때문에 높은 인플레이션을 초래하지만 이는 또한 상승장을 불러온다고 전망하였습니다. 아서 헤이즈는 대표적인 비트코인 강세론자인데 그는 2026년 말 75만 달러에서 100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24년 비트코인 ETF와 반감기가 도래하는 2024년 전망은 다른 전문가들보다 낮은 7만 달러로 예상하고 있네요. 그는 강세장 이후에는 또다시 비트코인 가격이 70에서 90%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그는 트레이더들에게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는 시점을 뉴스에 팔아라라는 시점으로 보고 차익을 실현할 기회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듯 비트코인은 반감기 금리 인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기대감, 그리고 미국의 대선과 리플 소송 결과 등에 따라 크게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는 전문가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역으로 해석하면 비트코인 현물 ETF가 만약 승인되지 않을 경우 큰 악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이클 세일러의 포지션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매크로 이슈들에 흔들리지 않고 비트코인이 하락장에 있을 때도 주변의 조롱에 아랑곳하지 않고 나홀로 매수를 하였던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마이클 세일러는 지금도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상승장일 때는 낙관론이 우세하고 하락장일 때는 비관론이 우세한 것을 생각하면 지금은 낙관론이 비관론을 잠재우고 있는 상승장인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비트코인 낙관론을 우려하는 시선들. 1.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 자금 세탁 우려로 인해 문제가 터지게 되면 비트코인 현물 ETF 가능성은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2. 시세 차익 실현 욕구. 비트코인은 이미 160% 넘게 상승하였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하는 매도 물량이 나오게 되면 시장 상황이 급격히 나빠질 수 있다고 전망하는 시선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4년 비트코인 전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